난초사랑입니다. Hello friend, good peace today. Hello friend, this is love or shade. This is Seoul. I am Seoul. Have a happy today. 자, 오늘은 제가 11월 달 난초 종합편으로 한번 나름대로 간단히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저는 중동국가에 계시는 분들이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저희 채널을 가장 많이 애용해 주십니다. 그리고 틀림없습니다. 엄지척에다가 터치 댓글 해주시면 틀림없이 해주십니다. 거의 8, 90%를 해줍니다. 자, 그래서 제가 고마운 인사를 꼭 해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오늘은 11월 종합편을 간단히 몇 가지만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11월 초하고 11월 초하고 중순하고 또 다릅니다. 자, 11월 달에 제가 난초 관리를 영상을 보냈습니다. 환절기 11월 달 난초 관리다. 그런데 11월 달부터는 지금까지 난초, 지금 11월 지금 중순이 안 됐습니다. 그런데 엄청 날씨가 좋습니다. 지금 기온도 많이 올라오고, 엊그제 베란다 문 모르고 안 닫았더니 31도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래서 온도 변화가 지금 11월 중순 되면 굉장히 이렇게 급 하강을 친다고 했죠. 제가 봄에는 올라가고 가을에는 내려갑니다. 그래서 11월 달 같은 달이라도 11월 달 중순이 넘어지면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그때부터는 서서히 기온 적응을 시켜야 한다. 왜 그럴까요? 12월 달부터 휴면에 들어갑니다. 거의 휴면에 보편적으로 들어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11월 달 중순부터는 우리가 기온을 이제 워밍업을 시켜야 한다. 그 얘기입니다. 오늘 포커스가 바로 메시지 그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는 온도를, 첫째 온도가 중요합니다. 지금 온도를 24, 5도로 맞춰주면 됩니다. 많이 올라가면 26, 7도 돼도 돼요. 엊그제 모르고 문 닫아놨다고 31도까지 올라갔다 했죠. 그렇게 <laughs> 올리지 마시고 20, 한 5, 6도 선 맞춥니다. 그러면 야간 온도는 어떻게 하면 되냐? 야간 온도는 15도 선에서 10, 한 7, 8도 선 맞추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11월 15일이 딱 됐을 때에는 서서히 아까 워밍업을 해야 한다 했죠. 이제 12월 달 1월부터는 보편적으로 우리가 휴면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서서히 기온에 적응을 시켜야 한다. 바로 그 얘기입니다. 느닷없이 24, 5도 갔다가 휴면시킨다 해가지고 5도나 6도, 10도 미만으로 해버리면 그게 뭐가 되겠습니까? 난초가 당장 냉해보다도 감기, 독감 걸려버립니다. 우리 독감주사 맞는 식으로. 그래서 워밍업 시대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 정도 설명했으면은 난초 온도 관리는 충분히 이해가 가셨을 줄 압니다. 자, 그럼 물 관리는 어떻게 할까요? 물 관리는 제가 항상 얘기했지만은 분님, 말라가지고 하루 이틀 지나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한 5일 간격 거의 맞아 떨어지더라고요. 한 4일에서 5일, 어떤 때는 6일까지 가는데 한 5일이 요즘 적당하더라고요. 그러면 이건 제 경험입니다. 여러분, 모든 건 자기가 스스로 판단을 해야 되겠습니다. 저한테 댓글이 또 와가지고 그러는데 매일 이틀 간격, 3일 간격 주라. 그거는 자기 환경에 맞기 때문에 그럽니다. 제가 수없이 얘기했습니다. 자기 난초 물 관리는 분이 말라가지고 하루 이틀 이렇게 지났을 때 줘야 한다. 그런데 그거를 그렇게 하는 것이 보편입니다. 참 거의 다 그렇게 말씀들을 하십니다. 그런데 한 이틀 간격, 3일 간격 계속 주면은 자기 환경이 안 맞으면 뿌리가 썩습니다. 그 사람은 어떤 동영상을 어떻게 봤는지 몰라도 거기에서는 그 환경에 맞으니까 그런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물 주는 거는 정도가 없다, 답이 없다, 정답이 없다. 제가 수없이 제 동영상을 본 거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그러면서 월별 관리로 난초 관리를 해달라고 하는데 저는 1월, 2월, 3월, 4월, 5월, 6월, 7월, 8월, 9월, 11월 달까지 지금 11월 달에 두 번 올립니다. 영상 이렇게 올립니다. 제 영상을 300개가 다 동영상이 되어가는데 꾸준히 보시면 아마 도움이 되실 분들은 되실 겁니다. 영상 꼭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참 고맙습니다. 저의 동영상을 꼭 보시는 분들은 지금 제가 이름을 밝힙니다. 윤영민 씨 분은 몰라서 제 동영상을 보는 거 아닙니다. 엄청 그런데 겸손하게 쳐보라고 하시면서 저 동영상 2년 봐가지고 완전히 뭐 아주 자신있게 저한테 말씀을 하십니다. 자신있게 말씀드린다는 거는 아주 고맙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잘 관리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꽃대 관리는 그냥 꽃이 지금 이렇게 망울망울 막 큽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했습니다. 홍화나 주금화나 백화라든가 황화라든가 자화라든가 이런 것은 차광을 시켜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홍화 같은 경우는 12월 중순이나 말쯤에 벗기면 됩니다. 그러나 황화나 백화라든가 주금화 이거는 직전까지 화통을 씌워야 된다. 여러분 잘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때 가서 동영상 또 올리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시비 관리는 어떻게 하냐. 시비 관리는 우리가 지금 11월 중순 아닙니까? 지금도 온도가 올라갔기 때문에 언제나 방심해서는 안 된다. 방심해서는 안 된다. 그 얘기는 살균 살충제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해도 된다. 예방 차원에서 하는 얘기입니다. 12월 달에도 해도 됩니다. 저는 자신 있게 얘기해도 됩니다. 거기에도 잿빛 곰팡이라든가 이런 게 생기거든요. 그리고 아직은 11월 초순이, 초중순은 이제 아직 안 됐기 때문에 항상 방심해도 안 된다. 그래서 살균제도 한두 번, 한 번 정도 이렇게 해야 됩니다. 항상 예방 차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햇볕 관리는 가장 중요합니다. 햇볕을, 난초 약한 거는 뿌리가 약하고 이런 건 햇볕을 느닷없이 줘버리면 외부에서 온 난초, 전번에도 말씀드렸죠. 저한테 카톡 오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살찌우게 한다 해가지고 너무 햇볕을 갖다 줘버리면 죽어버릴 뻔해. 자기 집 환경에서 맞춰가지고 신화를 빼가지고 햇볕을 주면 절대 안 탄다. 제가 그 동영상 올린 바 있죠. 벨부트기 한 거 이렇게 신화가 아주 신화가 올라왔는데 햇볕 쨍쨍하다 저거다 처박았다 <laughs> 이 얘기는 참 죄송하고요. 거기 항아리 위에다가 햇볕 쨍쨍 나는 데 놔뒀어요. 하루 종일 데려옵니다. 거기다 놨어도 하나도 안 탔죠. 왜 안 탔을까요? 자기 환경에 맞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래서 햇볕 관리는 외부에서 온 난초 느닷없이 햇볕을 주면 안 되고 자기 집 환경에서 서서히 맞춰서 햇볕을 주면 벨부도 오동통 살찌면서 튼실하게 올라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또 초보님들은 날씨가 추워진다 보니까 오히려 지금 온도를 살살 내려가지고 휴면에 들어가야 하는데 <laughs> 거실에 있는 난초, 거실에 있는 아니죠, 베란다에 있는 난초를 거실이나 방으로 다 들여버립니다. 그거는 겨울에 막 신화가 올라오고 막 좋습니다. 막 쏟아보고 아 좋다고 막 합니다. 그러나 봄 되고 여름 되면 웃자라 가지고 가온되어 가지고 여름 만수 무강 못하고 바로 무너져 버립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면은 난초는 겨울에는 춥게 길러야 한다. 오히려 난초는 겨울철 찬바람 났을 때 생글생글하면서 싱싱하게 더 잘 자란다. 여름보다 훨씬 낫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강조하지만은 지금 베란다에 있는 난초를 내일 모레 며칠이면 찬바람이 아침 기온이 5, 6도 선으로 떨어져 버립니다. 그럴 때 아유 이거 얼어 죽겠다, 춥겠다 해가지고 거실이나 방으로 들어서는 안 된다. 오히려 밖으로 내놔야 한다. 이렇게 말씀입니다. 이건 역설적인 얘기가 아닙니다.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동영상 올리고 나오면은 아 이거 빠졌다, 아 이걸 했어야 하는데 이제 올릴 수도 없고 <laughs> 그렇습니다. 댓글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중동 국가에 있는 친구들이 엄청 고맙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는 인사를 꼭 해야 되는 겁니다. 거기에서 60, 70%의 저의 동영상을 봐주고 다 봐줍니다. 엄청 씁니다. Hello friend, good bless you today. Hello friend, this is love, shared love. This is Seoul, I am Seoul. Have a happy, happy day today. Bye bye. 난초 사랑했습니다.